전문 공사도 많이 하신다는 얘기 들었거든요.
네.
뭐 얘기 들어보니까 탑 안에 부처님 사리라든지 그 다음에 고좌대, 그 다음에 관욕대 같은 그런 공사도 하신다고 들었거든요.
네, 예. 네. 네. 네, 예, 예. 맞습니다. 관욕대라는 거는 뭐, 그 공사가 아니고요. 이제, 관욕대라는 건 뭐냐면 이제 부처님 오시는 날, 석가탄신일 날, 이 코끼리 위에 이제
네. 음,
탄생불이 올라가서 이제 부처님 날 그 행사를 하시는 거죠. 관욕대 탄생불을 올려놓고 이제 관욕을 해드리는, 그걸 이제 관욕대라고 그러고, 그 위에 이제 탄생불이 올라가고, 그래서 요렇게 조성하면은 이제 석가탄신일, 부처님 오시는 날에만 요렇게 관욕을 시켜드리는 거.
음. 아, 네.
그래서 요거 이제 탄생불 밑에 있는 부분을 이제 관욕대라고 하고, 이제 그 위에 탄생불이 올라가는 거고요.
음, 음.
그 다음에 이제 고좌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처님께서 앉는 좌대인데, 일반 그냥 연화좌대가 있고, 이제 고좌대라는 거는 이제 나무로 조각을 해서 이제 제작을 하는 거고요. 뭐 거기에도 뭐 이제 조각을 넣느냐 안 넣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, 그 다음에 크기, 규모에 따라서 뭐 가격 변동이 생기고 그렇습니다.
그리고 탑 안에 부처님 사리 같은 그런 공사는요.
네. 탑 같은 경우는 이제 절에서 이제 탑 안에다가 부처님 사리를 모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
네. 음,
그러면 이제 저희가 탑을 예를 들어서 만약에 FRP로 조성을 한다 그러면은 FRP로 조성을 하고 겉에는 돌 가루로 마감을 하기 때문에 석탑이 되는 거죠.
음,
근데 이제 그 중간에 탑 절반을 이어 붙일 수 있게끔 돼 있어요.
음.
칸칸이 뭐 이렇게. 그러면은 뭐 사리를 모시기 위해서 탑 절반까지 커팅을 해놓고, 그 다음에 부처님 사리를 모시고 그 다음에 이제 봉하는 거죠. 완벽하게 봉을 하면은 이제 뭐 사리를 이제 모시는 탑이 되는 거죠.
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보니까요.
네.
절에 관한 모든 것을 정말 다 하고 계시네요.
네. <laughs>